안녕하세요. 클린앤메이드입니다. 여기는 수학학원 이제 정기청소 현장입니다. 네, 이렇게. 지금 여기 보시면 청소하기 전 상태 보시면 쓰레기가 잔뜩 보이시죠? 요거 분리수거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에 이제 쓰레기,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분필가루, 그 다음에 이렇게 지우개가루, 이거 엄청나죠? 지우개가루, 지우개가루, 그 다음에 책상 위에 지우개가루, 책상 위에 지우개가루, 책상 위에 지우개가루. 네, 이런 거 싹 다 청소해 주시고, 칠판 보시면 칠판이 보면은 이렇게 가루가 많아요. 이런 것도 싹 정리해 주시고 깔끔하게 해주셔야 됩니다. 여기는 뭐 별로 큰 현장은 아니라서 한 1시간 정도면 끝나는 곳인데 오늘은 수업이 많이 없었나 봅니다. 그 칠판이 깨끗한 거 보니까 수업이 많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닥에 떨어진 이제 큼직한 휴지 먼저 이제 주워 주시고, 그 다음에 어디부터 청소할지를 이제 쭉 한번 보시는 겁니다. 그리고 지우개 패드 요것도 이제 빨아서 이제 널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칠판 이렇게 보시면 더럽죠? 이런 거 싹 정리해 주시고, 분필 이제 꽁다리 같은 거 다 버려 주시고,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바닥 보시면 이렇게 더럽죠? 이런 거 깔끔하게 청소해 주시고, 이렇게 좀 정리 안 된 것들 정리해 주시고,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구석구석 쓰레기나 뭐 이런 게 보일 때가 있어요. 이제 그런 거 깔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청소를 저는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청소가 끝났습니다. 보시면 아까 더러웠던 칠판 이제 깨끗하게 다 정리가 됐고요. 칠판도 깨끗하게, 그리고 바닥도 모든 이제 지우개 가루 싹 다 청소기로 정리를 했고, 그 다음에 물걸레까지 이제 청소가 끝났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학원 청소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칠판도 중요하고, 선생님들이 수업하시는 요 앞에 부분, 여기 이제 바닥 참 중요하죠. 여기 깨끗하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아이들이 공부하는 책상, 보통 공부하면 이제 연필로 낙서를 많이 하는데 그 책상도 이렇게 깨끗하게 낙서나 이런 걸 다 지워줍니다. 그리고 손 기름, 얼룩이라든지 그런 게 자세히 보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그것도 올 때마다 깨끗하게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항상 깨끗한 이제 교실이 됩니다. 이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 1회 정기 청소를 맡겨주고 있어서 제가 이제 매주 일요일 날 수업이 없을 때 방문해서 이렇게 청소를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오다 보니까 이제 수업이 이제 많았던 주에는 이제 바닥에 지우개 가루나 책상 위에 지우개 가루, 그 다음에 책상 낙서가 엄청 많은데 이제 그런 거 싹 치워드리고 바닥 청소 깨끗하게 해드리고 이렇게 칠판 이렇게 깨끗하게 먼지 없이 이렇게 청소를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분필 지우개 패드도 웬만하면 한 번 정도 이렇게 분필 가루가 많이 묻으니까 젖은 걸레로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선생님 기분 좋게 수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학원 정기청소 주 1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분리수거도 끝났고 이제 이렇게 바닥 물청소 끝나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밖에 있는 요 쓰레기 잔뜩 있죠? 요거만 이제 분리수거하면 오늘 일과는 끝이 납니다. 네, 학원 정기청소 궁금하신 게 있거나 그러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. 그러면 마치겠습니다.